네, LA시와 LA카운티 정부가 모든 영업 중단을 명령하는 보건비상명령을 발동했습니다. 병원과 마켓, 그룹, 은행 등 핵심 필수업종이 아닌 모든 업종은 영업을 중단해야 합니다. 이번 명령은 오늘 밤자정부터 발효됩니다. 먼저 전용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. 조금 전 LA시와 카운티 정부가 세이프와 앳홈이라는 보건비상명령을 발동했습니다. 필수 업종이 아닌 경우 LA 카운티 내 모든 영업 행위가 당분간 중단됩니다. 병원이나 식료품점, 은행 등 생활 필수 업종을 제외한 모든 일반 직장들은 문을 닫을 것을 명령했습니다. 이번 비상 명령은 오늘 밤 자정부터 발효됩니다. 하지만 문을 닫게 되는 직장들은 내일 자정까지 유예 기간을 갖게 됩니다. LA시와 카운티 정부는 이번 명령이 앞으로 한달 동안 효력을 갖게 된다고 밝혔습니다. 또 10명 이상이 모이는 모임이 금지되는 등 일반 시민들의 활동도 대폭 제한됩니다. 병원 방문이나 식료품 구매 등꼭 필요한 활동을 제외하고는 가능한 집에 머물 것을 권고했습니다. 캘리포니아 주정부도 주저녁에 스테이 앳 홈이라는 명령을 발동했습니다. 시와 카운티 그리고 주정부는 이번 조치가 시민들의 복원을 위한 부득이한 조치라고 강조하고 적극적인 협조를 거듭 당부했습니다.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.